어, 일단은 이벤트부터 쭉 살펴볼게요. 전투 패키지 필요하다고. 근데 전팩은 나올 때 됐다. 되기는 됐다. 거상 십육 주년 이벤트입니다. 뭔지 한번 이거 일단 먼저 볼게요. 어, 거상을 십육 년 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기간은 일월 십오일까지고요. 오늘부터. 오, 뭐야? 오, 야, 야, 이벤트 상품들 좋은데? 아, 이거 응모라고? 아이, 뭐 그럴 줄 알았어. 그래, 이거를 뭐 무조건, 야, 근데 솔직히 <laughs> 여러분들 이거를 무조건 좀 에이케이 망해. 아니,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이런 거를 그러면 당연히 추첨이지. 난 생각해보니까는 당연히 이건 추첨이지. 자, 게이밍 모니터 지포스 지티엑스 천오십 Ti.
Nope.
야, 줄 거면은 최신 그래픽카드를, 아, 이거 돈을, 돈을 좀 더 써가지고 최신 그래픽카드를 주지. 아이, 우리 에이케이 저기 회장님, 예? 이거는 좀 그렇잖아요. 에이케이 회장님 누구, 누구지?
와사바리 걸어버려 각수북고드님 감사합니다.
잠깐만 이름 좀 볼까? 북구님 또 별풍선 열 개 선물 넣, 정찬익 대표님, 저희 정, 정 대표님, 이거는 좀 그렇다.
내장형으로도 돌아가는 거상 게임에 앙천오십 개.
좀 터세요. 아, 알았어 알았어. 아, 왜 지티엑스 천오십 Ti로 풀었냐면 거상만 하라고. 아, 머리 개 좋다. 아, 좋은, 그 사양 좋은 컴퓨터로 풀면은 어차피 그거 <laughs> 가지고 가가지고 딴 게임 하니까, 배그하러 가니까, 어? 배그 맨날 치킨 먹으러 갈 거 아니야, 그죠? 여러분들 로아하러 가고 맨날 롤 하러 가고, 그래픽카드 좋은 거 뿌려봐야 뭐해. 거상은 그래픽카드 필요 없어. 뭐 칠오공 이런 것만 있어도 돼. 거상은 잘 돌아가요. 쌩쌩. 요즘에 더더군다나 브이엠 맞고 막 다클, 다클보다 원클 쪽으로 가는 메타라서 어차피 원클밖에 안 돌리잖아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여기에 투자하지 않겠다는 거야. 어, 에이케이 현명하네. 자, 다음 거. 자, 그 다음에 신규 던전 연마굴. 연마굴 관련 퀘스트를 한 개 이상 완료하시면 아이템을 드립니다. 아휴, 진짜.
Nope.
<laughs> 흑룡담 뭔데? 흑룡담 내 이럴 줄 알았어. 그래요. 뭐 흑룡담에서 주는 거랑 이거 연마굴에 주는 거랑 그냥 같이 드세요, 여러분들. 아, 그냥 뭐 먹자, 받자마자 먹으면 될 것 같아. 아르주나 은상자, 예, 민천장 상자고요. 어, 그래. 언제까지 일어나 보자. 드디어 다문천왕부와 지국천왕부가 등장했습니다. 열, 아, 뭐야, 이 미친! 아니, 뭐 장난치나. 무슨 스크루지야? 아니, 이거 크리스마스 특집이라 무슨 그 옛날에 동화 보는 거야. 그, 그 저기 우리 옛날 어릴 적에 보던 그 동화책 보는 것 같은데. 무슨 크리스마스 악령 세 번 찾아가지고 그 막 구두쇠 있잖아, 할아버지. 스크루지인가? 맞죠? 아, 나 환장했네. 금상자 까봐야 여기서 지금 돈 되는 템 뭐 나오는데. 금상자 지금 그러면 아이템 목록 리뉴얼 했어요. 이거 개발자분. 아니 에이케이 담당자 개발진 분들 잠깐 잠깐만 나와보세요. 이거 리뉴얼 하셨어요? 이거 까봐야 어차피 이백십 렙째 템이 최고거든요. 이백이십오 렙째 템 여기서 안 나와. 거의 안 나와. 내가 이거 수도 없이 까 몇십 개 까봤잖아. 안 나온다고. 잘 나오면 태왕 갑옷이야. 근데 그걸 열 명을 추첨해서 주겠다고? 전 서버에서 지금 몇 명이 이거 사천왕부 만들지 모르는데, 만들지도 모르는 이런 시점에서 다문천왕부, 지국천왕부 지금 오천 명이 만들지 일만 명이 만들지 모르는 이런 판국에 지금 금상자 열 명 추첨해 주겠다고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